믿으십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그 통치에 왕노릇 하는데 동참하게 된 것입니다. 그 일의 동역자가 된 것이죠. 교회의 능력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 하는 자. 더기쁜설교 서로 사랑하는 공동체 여덟 번째로 능력이라는 주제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에베소서 1장 20절부터 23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드러났습니다. 그렇다면 그 능력이 우리가 교회됨을 이루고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어떻게 드러날까요? 오늘은 교회를 통해서 드러나는 능력에 대해 함께 배우고 우리를 통해 나타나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지극히 크신 능력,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드러났습니다. 어떻게 드러났습니까? 20절에 알려주고 있죠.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인간 예수가 죽으신 것이죠. 죽은 자들 가운데 3일을 누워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극히 크신 능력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셨습니다. 일으키셨죠. 부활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지극히 크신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사심으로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하나님 우편에 앉히셨죠. 그 말은 하나님의 통치에 함께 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가 대입해야 할 것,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인 우리 역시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예수와 함께 죽고 다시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교회가 바로 이 능력을 덧입은 자라는 겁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이 능력을 덧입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통치에 참여하게 되죠. 그래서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몸은 머리의 명령을 따르잖아요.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에 따라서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렇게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참 놀라운데 이것이 교회의 능력입니다. 22절에 말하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그렇습니다. 교회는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을 따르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된 것이죠. 교회의 능력, 크게 두 가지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하는 자입니다. 이것이 교회의 능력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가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하나님의 지극히 크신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 역사하여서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신 것처럼 우리도 다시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교회의 능력이죠. 교회는 죽었다가 다시 산 자들의 공동체입니다. 그렇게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교회의 능력이죠. 이러한 교회의 능력은 그리스도 안에서 일어난 일을 통해 드러나게 되죠.
왕노릇 한다는 것, 어떤 의미일까요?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으셔서 하게 되는 일, 21절에 이렇게 설명합니다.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컬어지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그렇습니다. 독특한 표현이 있습니다. 힘과 관련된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은 잘 아시겠죠? 예. 모든 통치를 가능하게 되는 왕노릇하는 부분들이 여기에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 다음 표현이 이 세상과 오는 세상. 예, 유대인들이 인식했던 세상 인식이 있습니다. 그들은 이 세상과 오는 세상을 구분했습니다. 다른 말로 하자면 이 시대와 다가오는 시대를 구분해서 이해했습니다. 구약에서 계속해서 이어져 오는 유대인들의 현실 인식인데요. 자기들이 거하던 이 시대가 있고 또 다가오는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와 다가오는 시대의 구분점은 주님의 날로 이렇게 묘사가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는 날 말하는 거죠. 메시아가 오시면 다가오는 시대가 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위 말하는 그리스도의 오심은 어떤 면에서는 우리가 재림이라고 이야기되어지는 부분들과 합쳐서 이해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구약에서는 이것이 명확하게 구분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신약에 오면 이것이 좀 구분되죠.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과 재림으로 구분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그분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이 두 세계, 그러니까 이 세상과 오는 세상이 겹치는 지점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에베소서 1장 10절에서 하늘에 있는 것과 땅에 있는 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된다는 말을 했었죠. 하나님 나라가 임한 것입니다. 바울은 이를 통해서 자신의 종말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깨닫게 되었죠. 주님이 보여주시는 그 계시로 새로운 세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전에는 보지 못했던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되었고 메시아된 예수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통치가 이 땅에 임했음을 알게 된 것이죠. 그의 눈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땅과 하늘의 세계가 겹쳐지는 이 수직적인 이해를 수평적인 이해로 옮겨놓게 되면 이 시대가 땅에 해당되는 것이고 오는 시대가 하늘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둘이 겹쳐지는 지점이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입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 몸을 입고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이라는 이 일을 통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육체를 입고 예수님으로 태어나신 이것, 하나님의 임재죠. 하나님이 임재하신 성전이 육체를 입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땅에 임하게 되었습니다. 구약적인 이해로 보자면 하나님의 임재는 성전에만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살아있는 성전이 오신 겁니다. 그리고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믿는 자들이 성전이 된 것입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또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놀랍죠?
여기에 하나 좀 짚고 넘어간다면 이 시대와 오는 시대의 차이를 한번 보는 것입니다. 이 시대가 죄와 악에 의해서 죽음의 결말을 맞이하고 죄의 노예, 죽음의 노예로 있다가 그로 인한 폭력이라는 이 결과, 또 그런 삶의 모습이 있습니다. 이 모습은 결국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인류가 이렇게 받게 된 저주와 관련됩니다. 율법을 제대로 지키지 못함으로 말미암는 인간의 어쩔 수 없는 운명, 저주입니다. 그러나 오는 시대, Age to come이라고 하는 이 오는 시대는 사랑과 정의로 다스려지고 이로 인한 새 생명, 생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죄에서 자유하게 됩니다. 죽음에서 자유하게 되죠. 평화를 누리게 됩니다. 샬롬의 상태가 되는 거죠. 하나님과의 평화, 인간 간의 평화, 그리고 심지어는 자연 간의 평화를 누리게 됩니다. 그리고 삶은 축복으로 바뀌게 되죠. 이런 부분들이 드러나는 것이 2장 부분입니다. 그래서 2장 1절에 뭐라고 하냐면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시대에 오는 시대가 겹쳐지게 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인해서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된 것이죠. 변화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지극히 크신 능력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도래한 것입니다. 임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 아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하게 된 거죠. 믿으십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그 통치에 왕노릇하는데 동참하게 된 것입니다. 그 일의 동역자가 된 것이죠. 교회의 능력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하는 자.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죄와 악으로 인한 죽음과 노예 상태가 아니라 폭력으로 점철된 저주의 상태가 아니라 사랑과 정의로 새 생명을 만들어내는 자유와 평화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를 확신하시고 하나님의 통치를 드러내는 저와 온 믿으시는 분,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왕노릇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드러내는 여러분들의 삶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교회의 능력 두 번째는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회복하는 자입니다. 이 회복한다라는 말을 좀, 이 성경에서는 충만함이라고 이렇게 표현했는데 저는 이제 이 충만함이 우리 속에 일어났을 때 회복이라고 명명해 보았습니다. 교회의 머리가 그리스도이시죠. 교회는 그의 몸입니다. 머리의 명령을 쫓아서 몸은 순종하죠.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이시고 그 머리의 명령에 순종하는 곳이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 땅을 회복하는 역할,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거죠. 만물을 충만케 하는 것, 만물을 회복하는 것, 교회의 능력입니다. 교회가 하는 일입니다. 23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교회는 그의 몸이니, 그리스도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 하나님의 충만함이 그 안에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교회의 능력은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충만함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있을 뿐만 아니라 만물을 회복하게 하는 능력이 교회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고 우리가 이웃을 축복하며 이 땅을 회복하는 그 충만함이 교회 안에 있습니다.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충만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또 우리 자체를 통해서 이 땅에 회복이 있는 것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에덴 동산에서의 만물의 그 모습으로 하나님이 창조의 모습으로 있던 그 모습의 회복, 새 창조를 이루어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통치, 왕노릇 할 뿐만 아니라 교회를 통해서 이 땅을 회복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 회복에 쓰임받는 저와 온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시죠. 교회는 예수가 우리 왕이심을 드러내는 공동체입니다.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왕되심을 온전히 드러내는 통로이죠. 만물이 회복하게 됩니다. 우리 교회를 통해서 회복이 있습니다. 머리이신 그리스도를 쫓음으로 말미암아 교회는 이 회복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이 회복을 이루어내는 통로이죠. 이 회복을 이루어내는 곳입니다. 그러한 통로임을 우리는 기억합시다. 하나님이 이 땅의 교회를 통해 회복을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저와 성도님들이 이 하나님의 능력에 온전히 쓰임받고 그 능력을 맛보시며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는 귀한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시는 하나님의 통치의 왕노릇 하시는 저와 온 성도님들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